어느 매체든 표현의 자유가 필요하다는 점에는 많은 사람들이 동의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가끔은 그런 자유가 잘못 사용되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부적절한 소재가 사용된 게임들도 역시 그러한 경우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오늘은 그런 논란이 되었던 게임들에 관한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1960년대에는 정말 여러가지 이슈들이 많았습니다. 냉전 시대의 이야기들과 인류 최초의 달 착륙 등 그중 21세기 현재까지도 계속해서 언급되는 사건 하나를 말하자면 역시 케네디 대통령 사건을 빼놓을 수가 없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달 착륙 사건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60년대를 대표하는 사건이 아닌가 합니다. 케네디 대통령이 목숨을 잃게 된 이 사건은 1963년 11월 22일에 벌어졌습니다. 텍사스주 댈러스의 달리 플라자 지역에서 자동차를 타고 차량 행렬 행사를 벌이던 케네디 대통령은 인근에 위치한 교과서 보관소에서 미리 대기하고 있던 저격범에게 공격당해 숨지고 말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다시피 이 범인의 이름은 리하비 오스왈드. 이 오스왈드에 관해서 또 이 저격 사건에 관해서는 아직까지도 여러 가지 음모론이 끊이질 않고 있는데요. 가장 주요한 원인은 주범이었던 이 오스왈드 역시 정식으로 재판을 받기 전 잭 루비란 남성에 의해 숨졌기 때문입니다. 정확히 누가 배후에 있었는지 또 왜 범행을 벌였는지 모든 것이 베일에 가려진 그런 사건 중 하나가 됐습니다. 케네디 대통령 사건을 구체적으로 녹화한 영상이 있었습니다. 이 영상은 촬영자인 에이브러엄 자프루더의 이름을 따서 속칭 자프루더 필름이라고도 불립니다. 재단사로 일하던 자프루더는 우연히 이 장면을 촬영했는데요. 약 26초 분량의 이 영상은 당시 케네디의 저격 장면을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담아낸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그 당시 사건이 어떤 상황으로 이루어졌는지, 또 저격 당시 케네디 대통령의 주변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벌였는지 모든 것이 비교적 구체적으로 담겨 있었기 때문에 이후 여러 매체에서 이 사건을 다룰 때마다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되기도 했고 창작물에선 오마주가 되기도 했습니다. 2004년에 이런 게임 하나가 발표됩니다. 게임의 제목은 JFK Reloaded였습니다. 케네디 대통령의 사건 41주년을 맞이해서 만들었다는 이 게임은 날짜를 맞추기 위해서인지 발표일 역시도 실제 사건과 똑같은 11월 22일에 처음 발표되었는데요. 케네디 대통령의 사건을 재구성했다는 이 게임은 충격적이게도 플레이어가 대통령을 암살했던 저격범 리하비 오스왈드가 되어 사건을 재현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진행은 앞서 말한 자프루더 필름의 기초에 만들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게임은 당시 케네디 대통령의 사건이 벌어졌던 장소, 그리고 행렬에서 차량이 움직이던 동선, 주변 잔디밭의 환경들까지 꽤 공들여서 구현했습니다. 범인 오스왈드가 사용했던 무기의 특성도 비슷하게 재현해서 1인칭 시점의 게임으로 만들어낸 작품이었습니다. 게임의 목표는 이런 당시와 비슷한 환경 안에서 플레이어가 얼마나 그 상황을 똑같이 따라할 수 있는가였습니다.
한마디로 역사 속 케네디 대통령 사건을 얼마나 실제 사건과 비슷하게 재현하는지가 목적인 게임이었는데요. 그래서 이 게임은 사실상 단 한 번의 기회만이 주어지며 그 한 번이 빗나갈 경우 실패나 마찬가지인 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목적에 따라 플레이어가 성공하면 어떤 방향과 궤도로 명중했는지 또 얼마나 당시 사건과 비슷한 모습으로 재현이 되었는지 분석하고 최종 점수를 매기는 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실제 사건과 게임의 결과가 비슷할수록 점수가 높아졌습니다. 이 게임은 스코틀랜드의 회사인 트래픽 게임즈에서 제작했는데요. 이 회사의 창립자인 커크 유잉이란 남성이 개발했습니다. 커크가 이런 게임을 만들었던 것은 사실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는데 그는 2002년에 출시한 State of Emergency란 게임에서도 1999년에 시애틀에서 벌어졌던 WTO 시위를 포함시켜서 부적절하다는 비판을 이미 한번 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커크 본인은 JFK Reloaded는 음모론을 반박하기 위해 만든 게임일 뿐 조롱의 의미 등은 전혀 없었다고 입장을 냈지만 실제 케네디 대통령의 가족들과 주변인을 비롯해 여러 단체에서도 이 게임에 대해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케네디가의 한 명이자 상원의원이었던 테드 케네디 측은 대변인을 통해 이 게임과 커크에 대해 유감을 표명했으며 매사추세츠 하원에서도 비판 성명을 낼 정도였습니다. 특히 플레이어가 직접 사건의 주범이 되어서 얼마나 비슷하게 사건을 재현하는가 등의 게임 목표와 더불어 최종적으로 분석하고 그에 따라 점수를 매기는 등의 행위가 게임으로 보기엔 역겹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었습니다. 커크 본인은 이 게임이 조롱의 의미는 아니었다고 했지만 실제로 그의 태도는 그렇게 보이기는 어려웠습니다. 왜냐면 그가 이 게임을 가지고 상금을 내건 대회를 열었기 때문입니다. 온라인으로 회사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던 대회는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한 플레이어가 상금을 타는 형식이었는데요. 1등은 당시 프랑스에 살던 어떤 16살 남성이었으며 상금으로 약 1만 달러를 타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 논란과는 별개로 게임에 사용된 물리 엔진과 탄도학 등은 비교적 세밀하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었습니다. 그냥 차라리 평범한 다른 게임을 만들었다면 어땠을까 싶은데요. 개발자 커크 본인도 나중에 생각이 짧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2007년 4월 MBC 방송국에 의문의 비디오 테이프가 도착합니다. 영상 속에는 어느 남성이 등장했는데 그가 영상 안에서 했던 말은 무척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자신은 지금껏 말할 수도 없는 모욕과 차별을 받아왔으며 지금까지 어쩔 수 없어서 참고 살아왔지만 이제 복수의 시간이 왔으니 모든 걸 되갚아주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영상 속의 남자는 바로 2007년 4월 16일에 벌어졌던 버지니아 공과대학 사건의 주범 조승희였습니다. 그는 사건 며칠 전 자신의 선언문이 들어간 이 영상을 녹화했고 본격적으로 범행 전 이 내용을 촬영한 비디오 테이프를 MBC 방송국에 직접 붙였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범행 이후 그가 보낸 영상을 뉴스에서 보도해주기도 했지만 내용이 워낙 격렬했기 때문에 그나마 보도된 내용은 조승희가 보냈던 영상의 30% 정도뿐이었다고 하네요. 이 사건 이전 그리고 이후에도 많은 사건이 있었지만 학교란 특정 장소 내에서 벌어진 사건들 중에서는 가장 많은 피해자가 나온 사건으로 뽑히고 있습니다. 숨진 피해자의 수는 32명, 부상자는 23명으로 주범 조승희까지 합친다면 숨진 사람은 33명으로 늘어납니다. 그가 사건을 벌였던 이유는 비디오에서도 밝혔듯이 그가 받아온 차별 등의 문제가 누적된 것도 있었지만 주변인들의 증언에 의하면 주범이었던 조승희 본인에게도 여러 가지 문제가 꽤 있었던 것으로 보였습니다. 2007년까지만 해도 플래시 게임 사이트가 인기가 많았습니다. 버지니아 사건이 벌어졌던 약 3주 정도 후에 해외 유명 플래시 게임 사이트에 이런 게임이 올라옵니다. 이 게임은 버지니아 사건을 소재로 만들어진 게임으로서 주인공이 범인 조승희가 되어 범행을 일으키는 내용입니다. 게임 내에 등장하는 등장인물 모두를 없애는 것이 목적이며 부상을 입히는 걸로만 끝날 경우 플레이어를 조롱합니다. 비록 플래시로 만들어진 게임이긴 하지만 수위가 높고 잔혹한 표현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봐도 사건을 그저 가볍게 다루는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당연히 소재부터가 이미 제정신이 아닌 그런 게임이었고 처음 업로드 되었을 때부터 이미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특히 주된 비판은 실제 피해자가 실명으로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버지니아 사건의 피해자들 중에는 리비우 리브레스쿠 교수가 있었는데 이 교수는 강의실 문을 열고 들어오려던 조승희를 혼자 막아서서 다른 학생들이 무사히 도망칠 수 있도록 도왔던 영웅적인 인물이었습니다. 리브레스쿠 교수는 결국 조승희에 의해 목숨을 거두고 말았는데요. 이 게임에 리브레스쿠 교수가 등장한 것입니다. 사건의 주범이 주인공인 게임에 이렇게 등장을 시켰으니 유족과 다른 피해자들에게도 대단히 모욕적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 게임의 개발자는 호주에 살던 라이언 램본입니다. 그는 수많은 이용자들의 비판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건지 잘 모르겠다고 말했는데요. 심지어 나중에는 사람들의 요구대로 게임을 제거하는 대신 그 명목으로 일정한 기부금을 받겠다고도 말했습니다. 2,000달러가 기부금으로 모이면 게임을 제거하겠으며 3,000달러를 기부금으로 모으면 공식 사과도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솔직히 제정신이 아닌 인물로 보입니다. 나중에 가서야 자신의 제안을 철회하고 사과했지만 그다지 반성하는 투의 글은 아니었다고 하네요. 게다가 라이언 램본의 만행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2013년에 발생한 샌디훅 초등학교 사건도 소재로 삼아서 또 다른 비슷한 게임을 하나 더 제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조승희를 주인공으로 한 게임은 미국에서도 크게 비판을 받았지만 한국에도 버지니아 사건을 소재로 삼았던 것이 알려지면서 당시 국내 인터넷 이용자들에게서도 비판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게임은 앞선 두 게임들과는 다르게 논란이 되었다기보단 조금 이슈가 되었던 국내 작품이었습니다. 90년대를 살았던 분이라면 여러 유머 시리즈에 관해서 한 번씩은 들어보셨던 기억들이 있을 겁니다. 배우 최불암 씨를 주인공으로 한 최불암 시리즈나 코미디언 김국진 씨를 주인공으로 한 김국진 시리즈 등도 있었죠. 꽤 많이 유행했던 그런 유머들이었습니다.
과거에 특정 인물을 대상으로 한 유머 시리즈가 흔하긴 했지만 국내 정치인을 소재로 한 시리즈는 좀 드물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정치인을 소재로 한 90년대 유머 시리즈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김영삼 대통령을 소재로 한 YS 시리즈였는데요. 이 YS 시리즈를 모아서 만들어낸 책이었던 YS는 못 말려란 책이 꽤 인기를 끌었던 적도 있을 정도입니다. 1994년 이런 게임이 하나 출시됩니다. 이 게임의 이름은 YS는 잘 맞춰입니다. 지금은 사라진 한국의 게임회사 열림기획에서 만든 작품인데요. 눈썰미가 좋은 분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타이틀 화면에 나오는 사람들의 얼굴은 전부 그 당시 여러 나라의 대통령들이거나 혹은 최고 지도자를 맡고 있던 사람들의 얼굴입니다. 첫 번째는 우리나라의 김영삼 대통령, 그 다음엔 일본의 총리였던 호소카와 모리히로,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빌 클린턴, 그 옆에는 영국의 마가렛 대처, 김영삼 대통령의 아래는 프랑수아 미테랑, 그 옆은 이라크의 사담 후세인, 그 다음은 러시아의 보리스 옐친, 마지막으로 중국의 등소평까지 등장합니다. 이 게임은 잘 맞춰란 제목답게 퍼즐 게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퍼즐 게임만 포함된 것이 아니고 조금 특이한 장르의 진행까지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등장인물들이 대결을 펼치는 대전 액션 게임 모드가 들어가 있던 것입니다. 김영삼 대통령은 자신의 손가락을 0과 3 모양으로 만들어 발사하는 이른바 038한 장풍기를 코믹하게 사용하기도 합니다. 애초에 풍자나 비판을 위한 진지한 게임은 아니었고 당시 유행하던 YS 시리즈를 위시로 해서 나온 일종의 패러디 게임이었기 때문에 그에 걸맞게 진행됩니다. 그래서 캐릭터들이 재밌는 모습이 되어 등장하는데요. 이 시기에 가장 유명한 대전 액션 게임이었던 스트리트 파이터 2의 캐릭터 디자인을 많이 참고한 모습으로 나옵니다. 물론 패러디 게임에다가 악의적인 의도는 없었기도 하고 발매된 시기가 90년대였으니 그냥 너그럽게 넘어간 것 같지만 만약 이 게임이 지금 출시되었다고 한다면 아마 꽤 시끄럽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다른 게임의 캐릭터 디자인을 많이 참고했기 때문에 저작권적인 측면에서도 얘기가 좀 나오지 않았을까 싶네요. 발매 당시에 실제로 꽤 화제가 되기는 했었습니다. 일단 정치인을 게임 안에 등장시켰다는 점, 그것도 대통령을 소재로 한 게임이 나왔다는 점으로 인해서 당시 뉴스에서 이 게임에 관해 보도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단순히 대통령이 게임에 나왔다라는 의미만 있던 것이 아니고 정치인에 대한 풍자가 자유로워졌다는 의미, 그리고 어린이들도 쉽게 접하는 게임으로도 나왔다는 점에서 뉴스로 보도할 만한 가치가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표현의 자유는 언제나 보장받아야 하지만 가끔은 그 자유를 잘못 사용하는 사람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문제는 그런 현상이 자꾸 벌어지게 되면 사람들이 자유란 가치에 관해 의문을 가지는 일도 생깁니다. 스스로가 자유의 발목에 족쇄를 채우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원인을 제공하는 일은 없어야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보게 됩니다. 미스터리 큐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더 많은 이야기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터리큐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